글램팜과 파타고니아 조합의 백팩 리뷰 영상입니다. 학생 등산 모두 가능한 노스페이스와 컬럼비아 백팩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노스페이스 빅샷 에어 백팩. 대용량의 화이트라벨 디자인으로 세련됨을 더했어요. 학생, 등산, 캠핑 등 어떤 활동에도 완벽한 사계절 가방이에요. 지금 29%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나이키 NSW RPM 백팩 2.0으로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넉넉한 수납 공간과 뛰어난 내구성을 갖춘 블랙 백팩을 79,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멋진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3위입니다. 컬럼비아 하이크 투 하이크 등산 배낭. 지금 38% 할인된 55,000원에 만나보세요. 25L 용량의 방수 커버까지 포함된 완벽한 등산 준비. 블랙 색상으로 어떤 옷에도 찰떡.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새학기. 멋과 실용성을 모두 잡는 기회. 백화점 정품 내셔널지오그래픽 파치플러스 백팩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1% 할인 혜택과 라이프 유니온 사은품까지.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히 알아보세요. 1위입니다. 컬럼비아 하이크 투 하이크 등산 배낭 25L 다크그레이 색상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8% 할인가로 55,000원에 득템할 기회. 방수 커버까지 포함된 완벽한 등산 준비.